<coughs> 첫 문장 동사 have been to, have ever been, have been to 하면 갔다 온 적이 있다. 당신은 대시 관계대명사겠지. 시계를 파는 가게에 가본 적이 있나요? So 앞에 so 뒤에서 끊고 뒷문장의 동사는 noticed, 접속사고 that절의 동사는 set. 당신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아마 알아차렸을 것이다. Shopkeeper가 <coughs> 그 상점 점원이 모든 시계를 열 시 십 분에 맞춰놨다는 거. 뭐 하기 전에. prior to는 뭐뭐 하기 전에라는 뜻이야. 그들을 전시하기 전에. 즉 시계가 열 시 십 분에 맞춰져 있다는 거지. 이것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른다. seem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이상하게 여기 ly 붙이면 틀려요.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좋은 이유가 있다. 그것에 대한. 그것은 모두 마케팅에 관한 것이다. 다 여기까지 주제를 설정을 했네요. 주제고 그 다음에 음, 여기서부터는 근거를 얘기해야겠죠. 동사 찍어볼게요. 동사는 tend to. That은 관계대명사일 거고 시계를 만드는 회사들은 그들의 이름을 놓는 경향이 있다. 어디에? 열두 시 아래, 즉 여기 열두 시 아래에 시계 이름을 놓는다는 거야. 음. 롤렉스 이렇게 놓죠. 그러므로 시계가 두 가지를 끊으면 여기서 끊고 앞문장의 동사는 are placed, 뒷문장의 동사는 enthroned. 그럼 만약 시계의 손이 열 시 십 분에 놓여 있다면 고객의 눈은 위로 위로 잡아 당겨질 것이야. 그러겠지. 롤렉스를 보겠지. 직접적으로 brand name으로. 또 두 번째 근거를 얘기하겠죠. 근거 첫 번째는 열 시 십 분에 있으면은 그 brand name을 보기가 쉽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또 다른 이유가 있다. as well은 또한 이런 뜻이야. 다음 문장 두 가지를 끝내면 여기서 끊고 앞문장의 동사는 is, 뒷문장은 resemble. 한 가지는 <coughs> 시계가 열 시 십 분에 놓여졌을 때 두 손은 미소를 담는다. 이게 미소라는 거야. 음. 웃고 있다는 거지. 그 다음 이것은 make 시키는 동사죠. Customer가 feel happy. 사역동사니까 feel 앞에 뭐가 생략됐어? to가 생략이 됐지. 고객이 행복하게 느끼게 만든다. 그런데 그것은 계속적 용법이네. 앞문장 전체를 봤지. 더 많은 판매로 갈 수 있다. 자, 근거 두 번째는 소비자가 미소 짓게 만든다는 거야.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얘기가 나오네요. 동사는 ensure고 that 세모고 that절의 동사는 are겠네. 또한 <clears throat> 시계를 열 시 십 분에 set되게 유지하는 것은 보장한다. 두 손이, 즉 시계의 시침과 분침이 시침과 분침이 고객에게 보이겠죠? 따라서 invisible은 틀리고 visible로 고쳐야 됩니다. 다음 문장 두 가지로 끊으면 이게 앞에 앞문장의 동사는 were, 뒷문장은 be. 가정법 과거네. 그래서 과거 동사 were랑 would가 나왔죠. 만약 그들이 열두 시로 옮겨가면, 열두 시가 있고 두 개로 옮겨가면 예를 들어서 하나는 하나는 one이고 다른 하나는 the other 이렇게 표현했죠. 하나는 다른 하나를 덮고 있을 거야. 그래서 시, 시침, 분침 뭐가 고장났는지 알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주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주제는 시계가 시계방에서 열 시 십 분에 돼 있는 이유, 그에 대한 근거를 댔네요.